존경하는 5,300만 국민 여러분, 53 citizens, 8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to the overseas, 오늘 이 시간 부로 from this point on, 국민 저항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We have our 이 국민 저항권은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And this over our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말입니다. 이 집회 모임은 2 0 0 0년 인류 역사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광화문 집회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 시킬 수 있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대통령은 과문이 아니었으면요 the for 이재명한테요 상대도 안되고 떨어졌어요 President, 그것도 23만표 24만표 차이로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이기 때문에 we 그리고 개딸들이 저 평택에 조합미군을 쫓아내려고 할 때에 우리는 그때도 5만 명을 동원하여 우리는 막아내었습니다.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안 됐었고 만약에 이재명이가 당선이 됐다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존재할까요? 존재할까요? 답하고 우파고 대한민국의 5,300만 국민들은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둘째는 정광훈 목사에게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만들었고 오늘까지도 지켜내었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3월 중순되면 헌법재판소에서 강결이될 때에 반드시 살아서 나오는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윤석열을 세번 살려내는 거였니다 지금은 저 서울 구치소 감옥에 있지만, 미래 yes, right 세계적 지도자가 되려면 깜방을한 become... 번은 가야 되는 거예요. 이승만도깜방 갔었고, 박정도 희 사형 선고를 받았고, Chung, 이번에 다시 돌아올 윤석열 대통령은 완전히 대한민국을 stay? 자유 통일을 시킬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You agree with this. 여러분과 제가 있으면, have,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있으면, and and 우리는 대통령 임기 2년 안에 years, 반드시 자유통일을 해낼 것입니다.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우리가 왜 자유통일을 이렇게 서두르느냐? Why do we have to go about this 북한에 있는 지금 2,500만 국민들, 25 그분들도 다 우리의 동포입니다. 우리의 동포. 너무 불쌍하잖아요. Pretty... 거대한 요독수용소에 감옥에 갇혀 있다. 한 북한에 살수 없어서 탈북한 사람이 34,000명이에요. 그분들의 증언을 들어보세요. 박상학 대표의 증언을 들어보세요. 북한은 인간이 살수 없는 나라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윤석열 대통령 나머지 2년 안에 자유 통일하지 아니하면 영원히 통일 기회는 없습니다. 우리가 윤석열을 좋아해서 여기서 맹목적으로 모인 게 아니고 here, 우리는 윤석열을 통하여 자유 통일을 이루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동의하시는 두 손들고 만세. 저는 국민혁명의장으로서 지금부터 제가 선포하겠습니다. 자, 국민 저항권이 완성됐다고 생각하시면 두 손들고 만세. 이거는 인류 역사 2000년 역사의 기록입니다. 기록. 그러면 이것이 완성됐으면 저는 국민혁명 의장으로서 선포하겠습니다. 첫째로 서울 구치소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즉시 석방을 해야 됩니다. 국민을 알기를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두 번째로. 공수처 이놈들여다 감방에 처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인간들도 아니야 이 자식들이. 판사 검사들이여 공수처 너희들 용서 못 해. So 반드시 너희들은 resist. 스스로 감방으로 처 들어가란 말이야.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그 다음에, 지금 헌법재판소. 장난치고 있는데 And the Court 8명의 재판관들이 헌법재판소를 지금부터 해체하겠습니다 <laughs> 이 국민 저항권은 누가 만들었느냐 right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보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의 한가한 4.19 이념을 계승하라 오늘같이 나라가 혼돈하고 국가가 개판일 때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4.19처럼 .19 하라는 거예요 4.19처럼 이해되십니까? Do you 이해되십니까? Do you 여러분 우리 한번 4.19처럼 한번 해보실래요? So 4.19 혁명이 일어났을 때 When this 정권도 다 바뀌고, 이승만 for... 대통령도 하야 했고, 그 당에 주도했던 이기붕, 박마리아가 다 자기 친아들한테 다 죽었고, He, 실제로 주도했던 내무 장관, 그것은 사형당했습니다, 최인규는 이렇게 혁명이 무서운 겁니다. 그러면 about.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국민 저항권, 다른 말로는 혁명이라고 됩니다. So, 완성됐다고 생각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목소리> 이것은 땅의 하나님입니다. 땅의 하나님 모든 전 세계 국가가 저항권은 다 가지고 있어요. 정치인들이 헛소리를 하고 정치인들이 개판칠 때 nonsense, 국민들이 이것은 옛날 아테네로부터 그리스 Paris 폴리스 광장으로부터 시작된 up. 것이 국민 저항권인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럼으로 헌법 재판소는 깜방 나기 전에 by, 빨리 윤석열 대통령을 바로 복귀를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기뻐하는 말을 하겠습니다 여의도에 있던 국회의원들 300명 이거 해체해야 됩니다 내가, 내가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Now, let me ask you. 지금 북해연 야당, 여당 할것 없어요. 뒤에 윤상현 의원님이 여기 계시지만은 yes, 할수 없어. Lawmaker. 이재명이 저게 정신병자 아니면 madman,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둘중에 하나예요. 평소에, 이재명이가 더 들었던 말이 있어요. Ethos, 대한민국 이재명? 혁명이라는 책을 내가 줄을 그어가면서 다 읽어봤어요. 이재명이가 본인이 스스로 한 말을 직접 한번 word, 들어보세요. Word, word. 이제 이위 점령군하고 이 점령군하고. 미군 철수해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래서 야 다행이다. 여기 찬스다 여기 찬스다. Okay. 여기 찬스다. 선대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예, 폄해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대하는 건 바로 망해버립니다. 그뿐 아니고, that, but... 더불어민주당의 정당 정책에. 6번에 보면 연방제 통일을 하겠다고 버젓이 써놓고 있어요. Six, 아니, 윤상윤 의원님 뒤에 계시는데 이거는요? 연방제 통일은 이거는 위헌 정당입니다. 위헌 정당. 그러므로 저 더불어민주당은 해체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헌법 위반이에요 헌법 위반 그래서 국민 저항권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 이해되십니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Now, 저 300명 국회를 해체하고 want... 3개월 안에 재선거하기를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이게 바로 국민 저항권입니다. 국민 저항권. 대한민국의 헌법에 제 1조 1항을 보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돼있습니다. 이항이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읽어보세요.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고 대통령에게 있고 저 쓰레기 같은 국회의원들한테 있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고? No, 국민에게 있다고 하면 안 돼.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이야, 주인. 주인이니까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느냐? 여러분에게 있는 거야, 여러분에게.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We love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주인이 주인 노릇을 못하면, 어성들이 달라붙어서 주인의 소염을 뽑는다고. 그러니까 오늘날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혼돈하느냐? 여러분과 제가 주인 노릇을 제대로 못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깜방에 갇혀 있는 거야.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루어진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우리의 주권을 다시 찾아서 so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그 다음 밑에 모든 권력은 뭐로부터 나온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읽으면 안 돼. 나로부터 나온다 나 so, 여러분이 주인이니까 But 다시 묻겠어요. 모든 권력은 누구로부터 나온다? All, all comes from me. 누구라고? Stems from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주인이요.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여러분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2000년 인류 역사에 한 주민의 집회의 기록은 2000년 역사의 기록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야 정광훈 목사 하나를 믿고 7년 동안 피가 오나 그다 뭐요 정광훈 목사 하나를 믿고 오늘까지 와준 것 때문에 man, 우리는 정광훈. 드디어 자유통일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윤성열도다 찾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주인 노릇을 계속해야 되고 so 3월 중순쯤 되면 헌법 재판소가 마지막 선고를 한다고 합니다. 나는 윤석열을 탄핵하든지 기각을 하든지 아무 의미 없어요. 오늘 우리는 이 사건 하나로 윤석열을 우리는 바로 석방을 시켰는 것. 동의하십니까? Do you agree with this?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주인이기 때문에요 주인이. 지금 대한민국은 딱둘 중에 하나야 pastor, 북한의 연방제로 넘겨주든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켜서 자유통일을 해내든지 여러분 북한 가서 be 살고 be 싶어요? 살고 싶어? 윤석열을 석방시켜서 자유통일을 하고 싶어요. 부숨들고 만세. 그렇다면 다음 토요일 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한 사람이 10명씩을 포섭하여 몇 명씩 Just ten more. 나는 뭐 몸이 좋아서 뭐 이렇게 하는 줄 알아요 나는 요 솔직히 기도할 때 그랬어요 3월 1일까지만 살고 죽어도 된다 이런 각오로 pray, 나는 부산, location. 대구, 대전 저 강릉을 비롯하여 목숨 watch and watch and watch. 걸고 뛰었습니다 목숨 걸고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내가 하는 일에 백분의 일이라도 해주신다면 다음 주 토요일 날은 한 사람이 열 명씩을 동원하여 끝장을 한번 내어보자는 것이야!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진짜 약속했어요?